안녕하세요. 스포콕콕입니다. 이월 십사일 토요일 국내리그 일곱 경기 준비했고요. 오늘은 충격적인 역배의 날이 예상됩니다. 오늘의 픽 시작하겠습니다. KBL 부산 케이씨씨 대 대구한국가스공사. 홈팀 부산 케이씨씨는 지난 에스케이전에서 백이십 점을 쏟아부으며 막강한 화력을 과시했고, 특히 허웅은 삼 점 슛 열네 개를 포함해 오십일 득점을 기록, 이후에도 이십 득점 이상씩 해주며 탁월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밑의 숀 롱 역시 가스공사의 라건아를 상대로 기동력과 슛 거리에서 우위를 점하며 외곽 찬스를 파생시킬 것입니다. 무엇보다 최준용이 복귀한다면 트랜지션 속도가 비약적으로 빨라져 가스공사의 수비 정돈이 되기 전에 득점을 올리는 early offense가 불을 뿜을 것입니다. 원정팀 한국가스공사는 최근 끈끈한 조직력으로 연패를 끊었습니다. 정성우가 복귀해서 허웅을 전담 마크하겠지만 허웅의 슛 감각을 수비로 제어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샘조세프 벨랑겔과 신승민이 공격에서 분전하겠지만 수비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케이씨씨와 맞불을 놓는다면 화력 싸움에서 밀릴 것이 자명합니다. 부산의 빠른 템포에 가공이 끌려가는 그림이 유력해 보이며 양팀 모두 삼 점 슛 시도가 많아 백칠십 점 오 점의 높은 기준점도 넘기는 오버 양상이 유력합니다. 한 줄평, 정성우 돌아왔지만 허웅의 폭주 막을 수 없다. 오늘의 픽, 부산 케이씨씨 승, 부산 케이씨씨 마헨 오 점 오, 백칠십 점 오 오버. KBL 울산 현대모비스 대 고양 소노. 홈팀 현대모비스는 해먼즈와 이그부누 등을 앞세운 높이가 강점이지만 소노만 만나면 수비가 꼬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외곽 수비 범위가 좁아 소노의 삼 점 슛을 제어하지 못하고 박무빈과 서명진의 백코트 라인이 노련한 상대 가드진에게 공략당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직전 삼성전에서도 칠십칠 실점을 허용할 만큼 수비 조직력이 완벽하지 않아 소노의 빠른 템포를 감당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원정팀 고양 소노는 이정현이라는 확실한 에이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맞대결 구십구 대 오십사 대승은 우연이 아닙니다. 네이던 나이트가 외곽으로 빠지며 골밑 공간을 열어주면 가드진의 돌파와 임동섭, 캔바오 등의 삼 점포가 터지는 시스템이 모비스에게 극약 처방입니다. 비록 최승욱의 결장이 아쉽지만 공격력으로 수비 약점을 상쇄하며 난타전 끝에 승리를 가져갈 것입니다. 한 줄평, 소노 양궁 농구, 모비스 높이 격파. 오늘의 픽, 고양 소노 승, 고양 소노 프렌 일 점 오, 백오십삼 점 오 오버. KBL 창원 엘지 대 원주 디비.
홈팀 창원 엘지는 트리플 더블 머신 아셈 마레이가 건재합니다. 디비의 골밑 힘과 높이로 제압하며 리바운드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유기상과 양준석의 최근 슛 감각도 좋아 마레이의 파생 공격을 득점으로 잘 연결하고 있습니다. 타마요와 양홍석의 복귀 가능성도 있어 전력상 우위는 확실하나 복귀 선수들의 실전 감각 문제로 인해 점수차를 확 벌리지 못하고 추격을 허용할 여지는 있습니다. 원정팀 원주디비는 강상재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이 끈끈합니다. 에이스 이선 알바노와 헨리 앨런슨의 득점력은 엘지 수비진에도 큰 부담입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지더라도 끝까지 따라붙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삼 점슛 폭발력이 좋아 순식간에 점수차를 좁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레이에게 골밑을 내주더라도 빠른 트랜지션과 외곽포로 맞불을 놓으며 백오십사 점 오 점 오버 양상의 난타전을 만들 것입니다. 결국 엘지가 이기더라도 오 점 차 이내에 신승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한 줄평, 마레이 엘지 승리. 그러나 알바노의 디비가 프렌은 챙긴다. 오늘의 픽, 창원 엘지 승, 원주 디비 프렌 오 점 오, 백오십사 점 오 오버. WKBL, 우리은행 대 하나은행. 홈팀 우리은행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공수겸장 포워드 이명관이 시즌 아웃급 부상을 당해 spacing과 수비 로테이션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에이스 김단비가 매 경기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하나은행의 집중 견제를 분산시켜줄 이 옵션이 사라진 셈입니다. 심성영과 강계리 등 가드진의 신장이 작아 하나은행의 장신 가드진을 상대로 미스매치를 허용할 가능성이 크며 얇아진 depth로 인해 사 쿼터 체력 저하가 필연적입니다. 원정팀 하나은행은 직전 케이비전 패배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은 리그 최상위권입니다. 진안과 양인영이 버티는 골밑은 김단비 홀로 지키는 우리은행의 인사이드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삼십삼 득점을 폭발시킨 박소희와 베테랑 김정은 등 외곽 지원 사격도 든든합니다. 우리은행의 약점인 높이와 체력을 집요하게 공략한다면 경기 중반 이후 점수차를 벌리며 사 점 오 핸디캡 승리까지 가져갈 것입니다. 한 줄평, 이명관 일은 우리은행, 하나은행 높이에 무너진다. 오늘의 픽, 하나은행 승, 하나은행 마인 사 점 오, 백이십삼 점 오 언더. WKBL, 케이비스타즈 대 신한은행. 홈팀 케이비스타즈는 파죽의 칠 연승을 달리며 완전체 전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국보급 센터 박지수가 골밑을 지배하고 있으며 박지수에게 수비가 몰리면 강이슬과 최근 부상에서 복귀해 맹활약 중인 이채은이 외곽에서 삼 점 슛을 꽂아 넣습니다. 신한은행의 낮은 높이로는 박지수를 일 대일로 막을 수 없고 도움 수비를 가면 외곽이 터치는 갑불기에 걸리게 됩니다.
일 쿼터부터 압도적인 화력 차이를 보여줄 것입니다. 원정팀 신한은행은 삼 승 십구 패로 최하위에 머물며 육 연패 중입니다. 루이 미마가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박지수를 막다가 파울 트러블에 걸리거나 체력이 방전될 공산이 큽니다. 실질적 에이스 신이슬 외에는 득점 지원이 부족하고 사 쿼터만 되면 급격히 무너지는 뒷심 부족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동기부여조차 떨어져 있는 상태라 케이비의 화력쇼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대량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준점 백삼십팔 점 오 오버도 무난해 보입니다. 한 줄평, 박지수 막을 자 없는 신한은행, 케이비 화력에 마헨, 헌납. 오늘의 픽, 케이비스타즈 승, 케이비스타즈 마헨 십일 점 오, 백삼십팔 점 오 오버. V리그, 현대캐피탈 대 대한항공. 홈팀 현대캐피탈은 주전 센터 최민호의 부상 이탈에도 불구하고 바야르사얀이 중앙을 든든히 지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해결사 레오가 승부처마다 결정적인 득점과 블로킹을 해내고 있고 허수봉의 공격 성공률도 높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전 듀스 접전을 이겨낸 위기관리 능력은 대한항공보다 한 수 위입니다. 원정팀 대한항공은 직전 우리카드전 패배로 분위기가 가라앉았습니다. 러셀의 공격력은 위협적이나 기복이 심하고 팀 전체적으로 서브 범실이 너무 많습니다. 한 선수 세터와 공격수 간의 호흡도 종종 어긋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현대캐피탈의 높은 블로킹 벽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양팀의 전력을 고려할 때 셧아웃보다는 치열한 세트 접전 끝에 오버가 예상됩니다. 한 줄평, 해결사 레오의 현대캐피탈, 범실 많은 대한항공 제압. 오늘의 픽, 현대캐피탈 승 백팔십칠 점 오 오버. V리그 흥국생명 대 정관장. 홈팀 흥국생명은 최근 현대건설전 패배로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주전 미들블로커 피치의 허리 통증입니다. 피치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거나 결장할 경우 정관장의 높이를 제어할 방법이 사라집니다. 레베카에게 공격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데 최근 공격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며 지친 기색이 역력합니다. 중앙 싸움에서 밀리면 양 날개의 부담이 가중되어 경기를 어렵게 풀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정팀 정관장은 구 연패의 수렁에 빠져 있지만 직전 아이비케이전에서 풀세트 접전을 벌이며 경기력이 올라왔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자네테가 컨디션을 회복했고 박은진이 버티는 중앙은 피치가 없는 흥국생명을 압도합니다. 염혜선 세터가 중앙 속공을 적극 활용해 흥국생명의 블로킹 라인을 흔든다면 자네테의 결정력이 살아날 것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정관장의 독기가 흥국생명의 불안한 중앙을 파고들어 연패 탈출이라는 이변을 연출할 것입니다. 한 줄평, 피치 아픈 흥국생명, 독기 품은 정관장의 역배 허용. 오늘의 픽, 정관장 승, 정관장 프렌 이 점 오, 백칠십삼 점 오 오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픽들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과 흐름 정리일 뿐 최종 선택과 책임은 언제나 여러분 각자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리한 올인보다는 여유 있는 금액으로 분산, 손절 기준 꼭 지키시면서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베팅하시길 바라겠습니다.